안녕 여러분, 서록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열심히 주섬주섬 사재낀 제품들을 한번 같이 언박싱해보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되게 다양하게 준비해왔으니까 오늘도 아주 꿀팁 가득한 영상 예고합니다. 빠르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패션템인데요. 살짝 한쪽 어깨가 노출이 되는 사선형의 디테일이 있는 긴팔 티셔츠예요. 리본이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 어깨 쪽에다가도 멜 수 있는데 스트랩으로 이렇게 목걸이처럼 묶는 디테일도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연출하는 방법에 따라서 정말 다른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름용 긴팔티는 여러분 두께감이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근데 얘 진짜 얇아가지고 입고 다녔는데 하나도 안 덥더라고요. 이 어깨 쪽이 금방 늘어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탄탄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입고 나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잘 산 템이에요. 자라 추천 영상에서 소개드렸었던 그 나시인데 바로 사려고 클릭했거든요. 실패해버렸어요. 간신히 오프라인 가서 건진 게 이 나시였는데 넥라인 부분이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커팅이 되어서 둥그런 거 아니면 뭐 스퀘어 이런 게 조금 질리셨던 분들에게 포인트가 될 만한 그런 나시인데요. 소재가 되게 짠짠합니다. 쫀득쫀득해요. 그래서 몸매 라인도 진짜 예쁘게 잘 잡아줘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얘도 진짜 독특한 디테일의 나시인데요. 여돌들 세미 스모키 화장 되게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옷들도 약간 이런 애쉬한 느낌들에 다시 좀 빠졌는데 이렇게 나시인데 끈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단추를 넣어서 살짝 이걸 뒤로 넘겨서 입으면 묘하게 feminine하면서 한참 유행했었던 그 balletcore스러운 그런 느낌의 옷입니다. 근데 balletcore는 초초 마른 분들이 입어야 약간 예쁜 느낌이고 아니면 좀 태가 안 살아서 아 나도 좀 그 느낌 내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던 와중에 얘를 딱 찾았어요. 근데 얘가 feminine하면서도 뭔가 힙해. 그 중간에 딱 있는 아이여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제가 기가 막힌 카고 팬츠를 하나 찾아왔습니다. 얘도 와이드한 핏이에요. 그래서 엉덩이랑 허벅지가 굉장히 널널해서 하비분들도 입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이런 와이드 핏 바지들이 애매하게 low-rise 유행 때문에 허리가 겁나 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딱 얘는 허리에 예쁘게 핏이 됩니다. 두께감도 진짜 여름에도 충분히 휘뚜루마뚜루 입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얇고 질 마감도 너무 좋아요. 이게 좀 벌어져 있는 듯한 주머니여가지고 이런 디테일을 처음 봤어요. 저는 카고 팬츠에서. 이 베이지 컬러도 막 노르스름한 그런 컬러도 아니고 애쉬한 느낌이 돌아가지고 정말 컬러가 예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반바지입니다. 가격도 진짜 착해요. 그리고 살짝 이런 반바지인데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이런 원단의 바지를 찾고 있었는데 하의로 뭔가 블랙이 너무 다크한 느낌이 드는데 약간 브라운 컬러는 뭔가 그런 어두운 느낌을 환기시켜주면서 밝은 톤의 상의들이랑도 되게 잘 어울려서 저는 브라운 컬러의 하의도 되게 즐겨 입는 편이에요. 근데 딱 이 브라운 컬러감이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개차했습니다. A라인으로 봉봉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엉덩이랑 허벅지 부각이 없고 길이감도 너무 짧지 않아서 막 똥꼬 보일까 막 걱정할 필요도 없어가지고 휘뚜루마뚜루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랑 잘 어울리는 이 나시를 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여러분 이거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동그라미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나시? 네, 아우터를 걸쳐도 이 중앙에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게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심지어 얘가 또 팔 라인도 이렇게 탄탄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 영상에서 되게 자주 나오는 하의인데 얘는 10만 원대거든요. 가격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근데 바지랑 이 치마를 이렇게 세트로 주는 제품입니다. 이 하나의 제품을 삼으로써 무려 세 가지의 스타일을 한 번에 연출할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생각보다 이 두께감이 초얇아가지고 막 비치는 게 걱정이 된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런데도 막 한여름에 입고 나갔을 때도 막 얘 때문에 덥다거나 막 바지가 무겁다거나 막 그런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 이제 치마로 넘어가 보면 여러분, 앞에는 이렇게 잡혀있고 뒤에는 이렇게 밴딩이거든요. 그리고 얘의 포인트는 요 옆쪽에 있습니다. 일자로 그냥 툭 떨어지게 입어도 되지만 끝에 있는 요 줄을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셔링이 들어가게 연출을 해서 입고 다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상의랑 같이 매치해서 입기도 좋더라고요. 여러분 순식간에 지나갔죠? 그리고 제 스토리에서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여름 속옷이에요. 완벽한 여름 속옷을 찾았어요. 이것만 입고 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착용감이 편리합니다. 막 패드도 이렇게 두껍지도 않으면서 재질도 너무 탄탄해가지고 제가 지금 한 10번 넘게 빨았는데도 그대로예요. 또 마음에 들었던 점이 여름 되면 깊게 파인 상의를 입는 상황들도 생기는데 깊게 U자로 파져 있어가지고 그런 옷들 안에 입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대대대 대만족이에요. 그냥 이거 두 개만 맨날 돌려가면서 입고 있을 정도? 바로 가방인데요. 워낙에 이런 큰 가방을 가지고 다니는데 수시로 꺼내서 쓰는 것들을 이렇게 따로 작은 가방에 넣고 보조백으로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걸 굉장히 즐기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가방들을 되게 자주 찾게 되는데 얘는 너무 독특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패딩 같은 소재예요. 그래서 폭신폭신한 느낌이고 실버 컬러라서 여름부터 이 소재감 때문에 겨울까지 사계절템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시면 분리가 돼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얘랑 별도로 구매할 수 있는 이 스트랩이 있는데 사실 저는 이 스트랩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해버렸거든요. 제가 핸드폰 케이스 추천 때도 이런 스트랩 <laughs> 좋아한다고 했었잖아요. 아, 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체인으로 된 제품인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비, 펜던트, 구슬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거든요. 편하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고리 타입이에요. 이 가방에다가도 달아도 되지만 이렇게 단독으로 분리를 해서 벨트처럼 매도 될 것 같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은근슬쩍 다음 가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 여름에는 조금 더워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 크림 화이트 컬러여가지고 지금부터 겨울까지 쭉 쓰기 좋을 만한 가방이어서 한번 들고 와봤어요. 소재 자체도 일단 폭신폭신 베개 마냥 복슬복슬하고 부드러운 재질이에요. 그리고 안쪽에는 어떤 수납 공간은 따로 없고요. 진짜 이 자그마한 디테일들이 진짜 많은 게 우선 이 가방 쪽에 보시면 고리가 하트 모양이에요. 체인에 이런 실버볼 장식들이 또 달려있고 이 하트 키링을 그냥 줍니다. 내가 가방 하나 살면서 키링이라든지 막 이런 꾸미는 것들은 하고 싶은데 이곳저곳에서 알아보는 게 좀 귀찮고 번거롭기도 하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요거 한 큐에 이런 장식품까지 싹 달려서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다만 제가 이걸 쓰면서 조금 아쉬웠던 게 여러분, 얇은 라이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예요. 처음에 저는 이거 불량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가방 자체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치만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어쩔 수 없었다. 두 번째로 이제 소개드릴 건 뷰티템입니다. 제가 요즘 빠진 립들 세 가지인데요. 앞에 소개해드렸던 저런 애쉬한 느낌의 옷들하고도 잘 어울리는, 오늘 소개드리는 제품들은 다 이것저것 다 매치했을 때 서로서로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들이어가지고 뭔가 제가 잘 archiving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라카 본딩 글로우 립스틱, 글로시한 타입이고요. 채도감은 좀 있는 편인데 컬러 립밤처럼 물 먹은 듯이 발색이 올라와요. 화장을 따로 엄청 진하게 하지 않은 날 정말 은은하게 포인트로 주기 좋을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롬앤의 언니 브랜드? 새롭게 등장한 브랜드인데요. 누즈라고 하는 브랜드입니다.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 이렇게 어긋나 있는 게 정상입니다. 사실 여러분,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세 가지 컬러 다 미지근하면서도 좀 차분한 그런 느낌? 수분감이 거의 한 90% 되는 그 정도로 촉촉하게 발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입술에 얹었을 때 맑고 청순하면서 묘하게 혈색 있어 보이는 텍스처입니다. 다만 지속력은 엄청 강하진 않았습니다. 누그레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누커리어 컬러입니다. 디자인부터 엄청 독특하게 생겼죠. 약간 베이지랑 브라운이 섞여 있으면서 거기에 살짝 회기가 더해진 느낌? 이런 아이는 사실 매트한 컬러 하나 깔아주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로 발라주면 굉장히 오묘한 그런 색감을 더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오늘도 요거를 깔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 누그레이 컬러로 살짝 글로시한 광택감을 좀 더해줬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건 리빙템, 생활용품들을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마우스 패드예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뭔가 그 토이스토리 감성의 이런 엉성한 글씨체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 아이를 샀는데 판판하게 좀 플라스틱 같은 재질을 원래 썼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여기가 뜯겨나가고 막 누래지고 막 이러더라고요. 카페에서 노트북 작업을 되게 자주 하느라 막 들고 다니는데도 두 달째인데 아직도 멀쩡합니다. 작지만 튼튼한 아이여가지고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은근 마우스패드도 예쁜 거 사고 싶은데 찾아보면 또 잘 없더라고요. 그리고 N번째 제 구매템, 투명 렌즈입니다. 사실 제가 시력이 정말 정말 안 좋아요. 안경이 여름에 좀 덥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투명 렌즈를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에요. 뭔가 서클 렌즈랑 그런 컬러 렌즈를 한창 끼고 다녔는데 오래 끼면은 결막염이라든지 이렇게 충혈되는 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투명 일회용 렌즈를 갈아타다가 정착한 게 바로 이 바슈롬 렌즈인데요. 90개에 5만 원 정도? 투명 렌즈 중에서 가격이 정말 괜찮습니다. 제가 이거를 끼고 한 10시간 넘게 있어도 눈이 막 건조해진다든지 인공 눈물이 이렇게 자주 느는 그런 일이 사라졌어요. 특히나 제가 노트북 작업을 진짜 많이 하고 눈 건강이 그렇게 좋은 스타일이 아님에도 이 아이만 꼈다 하면은 눈의 피로감도 좀 낮아지고 그래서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 중에 이렇게 데일리 렌즈 찾고 계시는 분들은 진짜 강추드립니다. 요 섬유 탈취제입니다. 제가 지난 favorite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다른 향도 한번 사볼게요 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얘는 따뜻한 숲이라는 향인데 진짜 싱그러운 그런 풀향 같은 느낌이고 굉장히 가벼워요. 그 비 내린 다음에 촉촉하게 올라오는 풀향의 냄새가 방에 싹 퍼지면서 거북하지 않게 제 공간을 이렇게 녹아드는 그런 느낌이라면, 스모키한은 사실 제가 우디한 향을 좋아함에도 뿌리고 나면 속이 조금 울렁거리다 싶을 정도로 향이 너무 강하더라고요. 좀 비추이고 35호 따뜻한 숲 괜찮다. 슬리퍼인데요. 이게 뭔가 장마철이 되고 바닥에 좀 끈적끈적여가지고 그런 불쾌한 느낌도 싫고 맨발로 다니면은 발에 그 먼지가 묻는 느낌도 싫은 거예요. 또 그렇다고 막 이런 패브릭 소재는 여름에는 좀 쓰기 더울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찾아보다가 이 아이를 발견했어요. 얘 6,900원인가? 진짜 가격도 싸거든요. 얘 자체가 엄청 말랑말랑하고 폭신폭신해서 착화감이 진짜 좋고요. 그리고 얘가 생긴 게 오목하게 이렇게 모여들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살짝 발을 좀 감싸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거 신고 집을 걸어다닐 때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런 디자인들 되게 쿠팡이라든지 에이블리 이런 데 되게 많거든요. 얘가 진짜 top이에요, top. 다른 애들은 이 밑창이 생각보다 얇아가지고 그냥 내 발이 약간 땅에 붙어있는 느낌이어서 오히려 약간 피곤해지는? 얘는 그냥 구름 위를 이렇게 둥둥둥 떠다니는 그런 기분? 짠!
그 favorite 영상에서 여름 이불 있잖아요. 걔를 바꾸면서 삶의 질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팔에 붙지 않는 이런 원단에 굉장히 빠져버렸어요. 그 스트라이프를 보시면 여러분 살짝 그 갈색깔 컬러가 이렇게 패턴에 섞여 있거든요. 뭔가 걔랑 어울리는 베개를 사고 싶은 거예요. 그러던 와중에 이렇게 발견한 브랜드인데 딱 뵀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바스락바스락 하면서 꿉꿉하지 않은 느낌? 면 소재 이런 침구류를 쓰면은 먼지가 붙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게 굉장히 싫은데 이런 애들은 되게 먼지가 안 달라붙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실제로 이렇게 돌돌이로 청소를 해봐도 그런 면 소재의 베개보다 훨씬 먼지가 덜 붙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똑같은 제품을 쓰고 똑같이 살아도 조금 바빠가지고 이런 침구류 관리에 소홀해진다 싶으면 바로 트러블 올라오거든요. 제가 이런 먼지라든지 이런 진드기가 그런 거에 되게 좀 취약한 편이어서 딱 이런 소재를 썼는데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이소에 있는 이런 실입니다. 다이소 그 뜨개질 코너 가면 되게 다양한 재질의 실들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런 전등이라든지 이런 조명 같은 전선들이 그냥 검정 색깔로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으면 되게 꼴보기가 싫어요. 그런 애들한테 약간 이런 예쁜 실로 좀 감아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그 자체로 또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되거든요. 한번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좀 맛을 들여가지고 예쁜 실이 있으면 좀 사모으게 되거든요. 보통 그 에이블리라든지 이런 데 보면 커버를 따로 만들어서 팔거든요. 무려 2만 원? 비싼 거는 엄청 더 비싸요. 근데 이 1,000원의 가격으로 이렇게 돌돌돌 마는 공수만 들이면 완전 예쁜 전선 커버 그 2, 3만 원을 아낄 수 있단 말이에요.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이 날파리 킬 스프레이입니다. 여러분 요즘 여름에 벌레와의 싸움이잖아요. 특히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 날파리들이에요. 짜그만 애들이 번식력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쓰레기통 잘못 관리했다가 뚜껑을 열었는데 날파리가 이렇게 우웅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퍼지는데 있던 식욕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화염 방사기로 다 이렇게 태워버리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어. 그래서 얘네들과의 전쟁을 선포하고자 가볍게 할 수 있는 게 이 스프레이인 것 같아서 한번 사서 뿌려봤는데 너무 효과가 괜찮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뿌리면 되냐면요. 쓰레기통 이렇게 뚜껑 여는 그 안쪽에다가 이렇게 뿌려주거나 아니면 저는 이제 이케아용 쓰레기통을 쓰다 보니 따로 이렇게 천이 있는데 그 천 같은 데다 이렇게 한 번씩 뿌려주면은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laughs> 최근에 지른 저의 언박싱이었는데요. 감성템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생활용품까지 다양해가지고 역시 사람은 소비의 동물인가 봐요. 그냥 숨만 쉬면 돈이에요. 그치만 어쩌겠어요. 살아가는데 다 필요한 것을. 그쵸? 아무튼 여러분들이 모르셨던 꿀템이 있으셨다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알찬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